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잠시 마음을 모으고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세계 백구십육 개 나라 가운데 아직도 성탄절을 모르는 열네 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며 그들 중에도 세계 일 위 기독교 탄압국가 북한에 사는 이천오백팔십구만 동포들을 위해서 간구하옵나이다. 주님, 어두운 북한 땅에 성탄의 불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유와 평화가 북한 동포들에게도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굳게 닫힌 철조망 장벽을 넘고 사상의 장벽, 이념의 장벽, 대화의 장벽을 넘어 자유와 사랑이 흘러넘쳐 북한을 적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불가능해 보였던 성전을 짓는 스룹바벨에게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내 영으로 되느니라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직 주님의 영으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북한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어놓을 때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의 힘, 우리의 지혜, 우리의 방법, 우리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북한 땅에 전능하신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싸우지 않고 다투지 않고 피 흘리지 않고 성탄의 불빛과 크리스마스 캐롤이 넘쳐 흘러가게 하옵소서. 또 이 거룩한 성탄의 계절에 전쟁으로 나라와 집과 재산을 잃고 사랑하는 가족과 헤어져 떠돌며 배고픔과 추위에 고통당하고 있는 전쟁 난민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연재해나 사회 재난으로 나라를 떠나 정착지를 찾아 헤매는 가난한 이주 실향민들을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카고 기독교 방송 아침 기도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